밴드 봄여름 가을 겨울의 전태관이 지난 이십칠일 별세했다. 향년 오십육 세. 봄여름 가을 겨울 김종진은 이십팔일 여러분께 가슴 아픈 소식을 알려드린다. 지난 이십칠일 밤 드러머 전태관 군이 세상을 떠났다며 전태관 군은 육 년간 신장암 투병을 이어왔습니다만 오랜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지난밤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고 밝혔다. 천구백육십이 년생인 고인은 서강대 경영학과를 졸업했으며 천구백팔십육 년 김현식의 백밴드인 김현식과 봄여름가을겨울로 음악 인생을 출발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밴드가 와해한 뒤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에서 객원 세션, 퍼커션으로 활동하다가 천구백팔십팔 년 봄여름가을겨울로 일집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로 데뷔, 한국 밴드사의 한 획을 그었다. 특히 이천이 년 발표한 칠 집 브라보, 마이 라이프, 브라보, 마이 라이프는 밴드는 십 년을 넘기 어렵다는 징크스를 깨고 외환위기 후유증을 겪는 사람들에게 희망가가 됐다. 아픔도 컸다. 전태관은 이천십이 년 신장암으로 한쪽 신장을 떼어내는 수술을 받았다. 이후 암세포가 어깨뼈와 뇌, 두피, 척추, 골반까지 전이돼 활동을 잠정 중단했다. 지난 사월에는 부인이 암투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다. 슬하에는 딸 한 명을 뒀다. 지난 일월 제이십칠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에서 심사위원 특별상 수상자로 무대에 올랐던 게 공식 석상에서의 사실상 마지막 모습이 됐다. 최근 동료 멤버 김종진은 후배들과 친구와 우정을 지키는 방법이란 봄여름 가을 겨울 데뷔 서른 주년 헌정 음반을 내기도 했다. 이 프로젝트에는 오혁, 윤도현, 십 센티미터, 윤종신, 배우 황정민, 데이식스, 데니정, 이루마, 장기하, 어반자카파 등이 참여했다. 김종진은 전태관 군의 이름 앞에 붙었던 수식어는 한국 대중음악의 자존심, Pride of K-pop, 이었으며 여기에 과장은 없었다며 음악인으로서뿐만 아니라 부드러운 인품을 겸비한 전태관 군은 한국음악 역사상 뮤지션과 대중으로부터 동시에 가장 큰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드러머였다고 추모했다.
이어 그는 생전에 드러머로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영예를 누렸다며 연주곡 항상 기뻐하는 사람들로 혜성같이 나타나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 어떤 이의 꿈, 십 년 전의 일기를 꺼내어, 아웃사이더, Bravo My Life 등 팬들의 가슴을 울리는 명곡들을 차트에 남겼다고 회고했다. 그러면서 전태관 군은 이제 천국의 자리에도 위로와 기쁨을 나눠주기 위해 세상을 떠났다. 그는 여기에 없으나 그가 남긴 음악과 기억은 우리에게 오래도록 위로를 줄 것이라며 유가족의 슬픔을 위로해달라고 당부했다. 이인조 남성 밴드 봄여름가을겨울의 멤버 전태관이 오랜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다. 오십육 세 평생의 음악동지이자 밴드 동료인 김종진은 이십팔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난 이십칠 일 밤 드러머 전태관 군이 세상을 떠났다. 전태관 군은 육 년간 신장암 투병을 이어왔지만 오랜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지난밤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고 밝혔다. 대학, 서강대 경영학과 시절 밴드 활동을 했던 고인은 천구백팔십육 년 고, 고 김현식이 결성한 밴드 김현식과 봄여름가을겨울로 데뷔했다. 이후 조용필, 김수철 등의 세션으로 활동하다 천구백팔십팔 년 김종진과 함께 봄여름가을겨울을 만들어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 어떤 이의 꿈 내 품에 안기어 십 년 전의 일기를 꺼내어 Bravo, My Life 등 수많은 명곡을 남겼다. 퓨전 재즈 같은 실험적인 시도를 비롯 블루스, 록, 펑크, adult contemporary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삼십 년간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특히 이천이 년 발표한 칠 집의 Bravo, My Life는 외환위기 여파로 고통을 겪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가가 됐다. 고인은 오랜 시간 병마와 싸워왔다. 이천십이 년 신장암 수술을 받았지만 이천십사 년 어깨에서 암이 또 발견됐다. 암세포가 몸 곳곳에 전이된 고인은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힘든 투병을 해왔다. 지난 사월에는 암으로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는 슬픔을 겪기도 했다. 지난 일월 제이십칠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에서 심사위원 특별상 수상자로 무대에 올랐던 게 공식 석상에서의 마지막 모습이 됐다. 김종진은 지난 시월 투병 중인 동료 전태관을 위해 후배 가수들과 봄여름가을겨울 데뷔 서른 주년 기념 앨범 친구와 우정을 지키는 방법을 냈다.
앨범 수익금 전부를 전태관의 치료비에 쓰자는 취지였다. 윤종신, 윤도현, 십 센티미터, 장기하, 오혁, 어반자카파, 이루마, 데이식스, 데니정 등이 참여했다. 이 앨범에서 윤종신이 작업한 첫사랑 리메이크의 전태관의 드럼 사운드가 그대로 실려 화제가 되기도 했다. 내년 일, 이월 밴드의 서른 주년 기념 공연도 준비 중이었지만 전태관이 세상을 떠나면서 더 이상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완전체 공연은 볼 수 없게 됐다. 김종진은 최근 전태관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모든 공연, 방송 스케줄을 중단하고 친구의 곁을 지킨 것으로 알려졌다. 김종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태관 군의 이름 앞에 붙었던 수식어는 한국 대중음악의 자존심이었으며 여기에 과장은 없었다며 음악인으로서뿐만 아니라 부드러운 인품을 겸비한 전태관 군은 한국음악 역사상 뮤지션과 대중으로부터 동시에 가장 큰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드러머였다고 추모했다. 그는 데뷔 서른 주년 앨범 발매 기자간담회에서 전태관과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활동을 시작하며 함께 정했던 to do list, to do list 중 아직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다. 당시 감사하게도 하나 빼고 다 이뤘다. 버스 타고 다니던 시절에 그랜저를 타고 한 손으로 핸들 돌리면서 일만석 공연장에 들어가는 대단한 뮤지션이 되어보자고 했는데 그런 것도 이뤘다. 또 백발이 성성해도 무대 위에서 섹시한 뮤지션으로 남자고 또 무대 위에서 죽자고 했다. 하지만 아직 그걸 이루지 못했다. 그런데 이제 그것도 이루는 쪽으로 마음을 바꿨다. 무대 위에 올라서 다 갖춰진 무대에서 음악을 해야지만 무대 위에서 죽는 거라고 생각했다. 내가 그리고 우리가 딛는 모든 땅이 무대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건 음악을 하다가 떠나면 무대에서 우리 음악이 나오다가 떠나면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눈물을 흘렸다. 백발이 성성해도 섹시한 뮤지션으로 무대 위에서 죽자던 삼십육 년 지기 친구의 다짐은 안타깝게도 묘안의 약속으로 남게 됐다. 유족으로는 딸 하늘씨가 있다. 빈소는 서울아산병원에 마련됐다. 발인은 삼십일 일 오전 아홉 시. 퓨전 듀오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드러머 전태관, 오십육, 이 육 년간 신장암 투병 끝에 세상과 작별했다.
봄여름가을겨울 팀 동료인 김종진, 오십육, 은 이십팔 일 늦은 밤 여러분께 가슴 아픈 소식을 알려드린다. 이십칠 일 밤 드러머 전태관 군이 향년 세상을 떠났다고 밝혔다. 오랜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지난밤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조용히 숨을 거뒀다고 했다. 봄여름가을겨울과 절친한 싱어송라이터 윤종신, 사십구, 도 소셜미디어에 전태관 형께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아프지 않은 곳에서 편히 쉬셔요. 형 감사했습니다. 라고 적었다. 전태관은 이천십이 년 신장암으로 신장을 한쪽 떼어내고도 왕성하게 활동했으나 이천십사 년 어깨로 암이 전이돼 활동을 잠정 중단했다. 이천십오 년 열린 봄여름가을겨울 콘서트 반짝반짝 청춘의 라디오를 켜고에서 드럼채 대신 마이크를 들기도 했으나 투병에 주력해왔다. 이후에도 뇌, 머리 피부, 척추뼈, 골반뼈로 전이되고 있었다. 지난 일월 제이십칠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에서 심사위원 특별상 수상자로 무대에 오르기도 했다. 그러나 지난 사월 부인 김영기, 천구백육십사 물결표 사인 이천십팔 씨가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난 뒤 상심이 컸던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건강이 눈에 띄게 악화됐다. 전태관의 팀 동료이자 절친한 친구인 김종진이 예정됐던 스케줄을 중단하고 그의 곁을 지켜왔다. 김종진과 전태관으로 구성된 봄여름가을겨울 두 멤버는 천구백팔십육 년 가수 김현식, 천구백오십팔 물결표 사인 천구백구십, 이 결성한 밴드 김현식의 봄여름가을겨울로 음악활동을 시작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봄여름가을겨울 정규 일 집을 발표한 후 퓨전 재즈 등 실험적인 시도부터 블루스, 록, 어덜트 컨템포러리 등 다양한 장르를 섭렵했다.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봐 어떤 이의 꿈 내 품에 안기어 십 년 전의 일기를 꺼내어 아웃사이더 브라보 마이 라이프 등 히트곡들을 쏟아냈다. 김종진의 보컬과 기타 실력도 빼어났지만 전태관도 못지않았다. 김종진은 전태관 군의 이름 앞에 붙었던 수식어는 한국 대중음악의 자존심, Pride of K-pop, 이었으며 여기에 과장은 없었다고 했다.
독보적인 리듬감, 폭발하는 에너지, 깊이 있는 음악의 이해가 공존하는 음악인으로서뿐만 아니라 따뜻한 미소, 젠틀한 매너, 부드러운 인품을 겸비한 전태관 군은 한국 음악 역사상 뮤지션과 대중으로부터 동시에 가장 큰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드러머라고 강조했다. 봄여름 가을 겨울은 데뷔 서른 주년 기념으로 최근 tribute 앨범 친구와 우정을 지키는 방법을 발매했다. 서른 주년을 기억하는 동시에 앨범으로 인한 수익금은 투병 중인 전태관에게 전달될 예정이었다. 이를 위해 후배 가수들이 대거 뭉쳤다. 오혁, 어반자카파, 윤도현, 데이식스, 데이육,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데니정, 이루마, 장기하 그리고 배우 황정민 등이 앨범에 참여했다. 김종진에게 전태관은 친구 이상이었다. 선생님, 아버님 같이 느껴지는 친구예요. 어릴 때 생각한 우정보다 지금 생각하는 우정의 범위가 넓어졌어요. 많은 걸 알게 해준 친구입니다. 유족으로는 딸 하늘 양이 있다. 빈소는 풍납동 서울아산병원에 마련됐다. 발인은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 예정이다. 장지는 용인 평원의 숲이다. 지역번호 공이 삼공일공 이공공공.